배나무, 배나무 누가 좋아하지?
숫자.
팬더가 좋아해? 아, 어떻게 알았어? 엄마가 알려줬어?
눈이 숫자.
어?
응.
뭐야?
어떤 거?
어떤 거?
그거 나.
나뭇잎.
이거는 리아.
끝. 고마워.
군인 아저씨예요?
아빠?
어? 오, 오, 오.
<laughs>
리안이 군인 아저씨예요? 오, 뭐 하는 거야?
그냥
군인 아저씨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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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멋지게 보는데요?
엄마 손.
일어나, 리원이.
일어나, 리안아. 힘내, 일어서.
얘 혼자 일어서 봐.
한 네, 네다섯 시?
어, 니 털어. 옷 털어. 이리 와, 아빠한테 와.
아,
아빠 옷 털어줄게.
아, 하긴 더 이동 시간 있으니까.
엄마, 아빠 손.
잡아줄게.
아빠 손.
아빠 손 잡아줘?
올라가. 아이고. 올라가. <laughs>
손을 좀 낮게 잡아줘. 자리에 걸리 따뜻하지? 따뜻.
아니, 아빠, 애, 애거 차.
아빠 그거 타?
리안이 숨을 거야? 리안이 어디 갔어? 리안이 어디 갔어? 리안이 어디 갔어? 리안아! 어디 갔어?
고마워요.
네, 안녕. 산에 오니까 기분이 어때?
돼요.
재밌어요? 얼만큼 재밌어요? 많이 재밌어요?